안녕하세요. 전국 모든 분양정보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는 분양쩜컴입니다. 경기도 이천시는 지난 2015년 SK하이닉스의 반도체 클러스터 건설 이후 경강선 개통 등 주변 일대에 다양한 개발 호재가 이어지면서 말 그대로 이천의 전성시대가 열렸습니다. 이제는 교통이 편리해져 수도권 외곽에 거주하더라도 서울 도심 출퇴근이 수월해지고 주변 상권의 인프라를 모두 누릴 수 있기에 다양한 연령층의 세대들이 도심의 아파트를 벗어나 수도권 주변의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를 거리낌 없이 선택하고 계시는데요. 오늘은 최근 주거 트렌드에 맞춰 경기도 이천역에서 약 1km 정도 거리에 위치한 이천시 율현동의 전원주택 필지 분양 현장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이천시는 첨단 산업의 대규모 반도체 생산시설인 SK하이닉스가 지난 2015년 이천시에 20조를 투자하면서 많은 호재가 이어졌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복하천이 흐르는 율현동 토지 분양 현장은 판교역 30분대, 강남 40분대로 이동 가능한 경강선 이천역을 도보로 이용 가능하며 자차로는 경충대로를 통해 서울, 경기 광주 일대를 빠르게 이동할 수 있고 이천 IC와 호법 JC를 통해 중부고속도로와 영동고속도로를 이용해 전국 각지로의 이동이 편리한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해당 현장의 분양가는 평당 평균 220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으며 면적에 따라 분양금액이 다양하게 책정되어 있습니다. 필지만 분양도 가능하며 건축 상담도 가능해 맞춤 상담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이천시는 경강선을 포함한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아직 수도권 내 희소성 높은 비규제 지역으로 분류되고 있는데요. 비규제 지역은 상대적으로 규제 지역보다 여유로운 조건으로 주택담보대출 비율은 LTV가 최대 70%까지 가능해 대출 부담이 적기에 전원주택을 고려하고 계셨다면 바로 지금입니다. 이천시가 총 사업비 4,900억 원을 들여 추진 중인 중리택지 개발 사업은 수도권 자연보전권역에서 최초로 시행되는 택지 개발 사업으로 경강선 이천역과 이천 시내와 인접해 경강선 복선전철 및 성남장호원 간 자동차 전용도로 개통 등과 함께 인구 30만의 수도권 동남부의 중심 도시로 성장할 계획인데요. 주변에 이천시청과 이천세무서, 한국국토정보공사 등 주요 행정타운들이 대거 들어서고 2022년 주요 부지의 공동주택 용지 청약으로 약 1만 명의 배후 수요를 갖출 예정이며 상업, 주택, 근린 생활용지 등이 공급되어 중리신도시의 풍부한 생활인프라를 갖춘 대규모 주거타운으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중리신도시 등을 포함한 다양한 개발 호재로 향후 시세 상승에 따른 차익 실현까지 볼 수 있는 이천시 율현동 현장. 내년에도 토지 가격이 날로 상승될 것을 예상해 지금 저렴하게 분양받으시어 건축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소개해드린 현 토지의 자세한 분양 문의는 1522-9748로 연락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